매일 묵상 23년 5월 7일 주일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 예레미야 24장 1절에서 7절 말씀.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의 관료들과 공예가들과 세공장이들을 포로로 잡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끌고 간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두 바구니의 무화과를 내게 보여주셨다. 한 바구니에는 처음 익은 무화과 같은 아주 좋은 무화과들이 담겨 있었고 다른 바구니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을 정도인 아주 나쁜 무화과들이 담겨 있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했다. 무화과들입니다. 좋은 무화과들은 아주 좋은데 나쁜 무화과들은 너무 나빠서 먹을 수 없을 정도로 나쁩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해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가 이렇게 말한다. 내가 이곳에서 갈대아 땅으로 보내버린 유다의 포로들을 이 좋은 무화과들처럼 그렇게 좋게 여길 것이다. 내 눈이 그들을 좋게 보아 그들을 이 땅으로 돌려보낼 것이다. 내가 그들을 세우고 허물어뜨리지 않을 것이고 그들을 심고 뽑지 않을 것이다. 내가 그들에게 나를 아는 마음을 주어 내가 여호와임을 알게 할 것이다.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다. 이는 그들이 그들의 온전한 마음으로 내게 돌아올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묵상 길잡이. 죄로 무너진 자들을 회복시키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합니다. 예레미야 24장 7절에 주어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베나타티는 그리고 내가 주리라 라는 뜻입니다. 이는 강한 의지를 나타내는데 7절에 이런 표현이 연속으로 쓰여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구원의 은총을 강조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구원의 이유가 됨을 부각시키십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성전 앞에 놓인 두 종류의 무화과 광주리를 보여주셨습니다. 한 광주리에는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었고 다른 광주리에는 먹을 수 없는 나쁜 무화과가 담겨 있었습니다. 첫째, 보여주시는 대로 보는 믿음.
하나님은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보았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러자 예레미야는 자기 눈에 보이는 그대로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그에게 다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것을 그대로 보고 들려주시는 것을 그대로 들으며 정직하게 반응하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둘째, 돌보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바벨론으로 옮겨놓으신 유다의 포로들을 무화과처럼 잘 돌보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죄악된 유다 백성은 하나님을 철저하게 배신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조상과 맺으신 약속을 분명하게 지키셨습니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의심하지 않는 것이 바른 신앙입니다. 셋째, 회복시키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좋게 하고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세우고 헐지 않으시며 심고 뽑지 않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을 아는 마음을 주신다고 약속하시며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택하신 백성들을 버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비록 죄악으로 징계를 받을지라도 회복의 은총을 누리게 되며 다시 하나님을 높이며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니 죄로 넘어져 비참한 지경에 놓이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붙드십시오. 삶의 적용. 신앙은 반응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반응을 해야 합니다. 예배, 기도, 찬양, 말씀이 먼저 있고 말씀에 반응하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행동이 먼저 있고 내 행동이 따라갑니다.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바로 할 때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고 예배가 가능합니다. 거대한 자연 앞에 나는 보잘것없는 존재이며 하나님은 크신 존재이시며 말씀을 통해 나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죄를 깨닫는 것은 은혜입니다. 죄에 대한 무지 때문에 오늘 인류의 죄로 인한 끔찍한 결과를 보고도 죄의 실체가 무엇인지 모르게 됩니다. 잘못을 저질렀을 때 즉시 회개하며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환난 가운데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을 더 굳게 붙잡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